아! 와! <laughs> 오, 개새끼 이거, 이거 도와주세요. 저기요. 누구 없어요? 대낙해줄 사람 없어요? 티케이엘 차두리 금카보다 빠른 피파 대낙. 지금 구글에 검색하세요. 제가 태어나서 축구 본 것 중에 제일 역했던 축구가 우선 엊그제 맨시티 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. 아, 그래서 좀 답답해가지고 펩한테 오늘 좀 한 수 알려주려고. 아, 이 새끼 좀 답답해. 펩은 좀 저한테 혼나야 돼요, 진짜. 아니, 왜냐면 내가 알려줘야 여러분들 맨시티가 <laughs> 챔스 우승을 한다니까? 아, 근데 좀 이게 펩시티를 하려면은 비대칭 전술로 무조건 가야 된단 말이지. 좀 맨시티가 존나 신기해. 완전 그냥 개비대칭이던데? 풀백으로 놓을게요. 왜냐면 얘네가 윙백으로 놓으니까 더 끝까지 올라가가지고 좀 뭔가 안 돼. 덕배를 야무지게 쓰려면은 이게 맞는 것 같아. 좋다, 이거 좋아. 요거야 지금. 후방대기 삼. 어. 그 다음에 조직 자유로 가야 돼. 조직 자유. 자, 펩 교육용 전술. 야, 바로 보여줄게. 펩 교육용 전술 여러분들 실전 바로 들어갑니다. 자, 주고 주고 어? 주고. 자, 덕배가 치고 들어가면서 주고. 자, 횡드리블 한번 쳐주고 반대로 연 다음에, 자, 하프 스페이스 공략해야죠. 하프 스페이스 이렇게 이렇게 임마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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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축구 쉽잖아. 이렇게 하프 스페이스 덕배가 공략하잖아. 그렇지, 키퍼 컨트롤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. 자, 스털링 날개 쪽으로 빠져있죠. 자, 주고 또 하프 스페이스 공략을 준비해, 정훈아. 이게 보니까 제가 횡드리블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. 이 피파 어저께 또 피파 노트 혼자 펼치고 생각했거든요. 이게 잡고 앞으로 가는 것도 중요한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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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잖아. 이렇게 해주면 그 빈 공간으로 애들이 들어가. 자, 칸셀로. 자, 여기도 하프 스페이스. 자, 열었죠, 하프 스페이스. 자, 안 된다 싶으면 아싸리. 어. 그래, 에이스가 덕배가 돼야 돼. 아, 근데 피파 오랜만에 하니까 멀미난다. 화면, 화면 전환이 이렇게 빠른 게임이었나? 자, 하프 스페이스 공략해야지. 아니, 왜 저거 스티븐 제라드 씨발 무슨 고무고무 다리냐? 왜 이렇게 늘어나? 주고 주고 주고. 어? 하프 스페이스 노리세요. 아니, 거기가 아닌데? 약발 떨어졌다, 여러분들. 저 솔직히 얘기해도 돼요? 한 판 안에 눈이 벌써 흐릿해. 예. 오씨. 에? 예?
자, 로드리, 칸셀로. 칸셀로 무시? 무시할만하네. 야, 얘들아, 왜 그래, 왜 그래. 오, 존나 잘해, 상대. 아니, 내 수비 라인 왜 이러지, 지금? 어, 아, 피파 오랜만에 하니까 바보 됐다. <laughs> 아, 이 개새끼가! 없어. 불어줘요. 어이씨, 개잘하네. 아! 와! <laughs> 오, 개새끼, 이거, 이거. 농락당했다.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아, 좀 억까, 억까네, 이거는. 어, 이건 좀 억까야. 그릴리쉬. 우와, 뭐야? 펩은 배워. 야, 펩은 배워. 오랜만에 피파 키니까 선물 주네. 야, 복귀 유저 이벤트냐, 이거? <laughs> 펩은 나만, 나만 따라하면 돼. 안 될 게 없다, 안 될 게 없어. 아, 씨팔. 하프 스페이스, 여러분들. 어, 잠깐만, 잠깐만요. 어, 어, 나 진짜 기분 안 좋아, 씨발. 잠깐만. 펩은 보고 배워. 이번 공격 확실하게 배워. 우리 펩 아저씨는. 아, 유상철! 오케이. 역시 한번 꾸짖어야 돼. 어? 아재, 아재, 바라승아재, 오지사바. 와, 씨발. 어, 고맙습니다. 아니, 파울! 레프리! 정찬성 대 볼카노프스키예요?
피파 재밌다. 음. 어? 말 도전 천국이다. 지금 일 차 경고 울렸어. 어. 지금 거의 멘탈 도전 천국이야. 어? 와, 덕배! 와, 고맙습니다! 씨. 야, 근데 또 피케이야? 아니, 범영이 형, 아구에로가 조수로 보여요? 태어나서 난생 처음 들어보는데? 아, 진짜 미치겠다. 승부차기. 아, 우리 애청수님 어서오세요. 아니, 폭행당한 이 씨발 학교폭력 방관할래? 저렇게 키 크고 덩치 좋은 애들이 작은 애들 괴롭히는 거 학교폭력이잖아. 야, 무슨 이거. 아니, 좋아. 아니! 야, 이거 제국주의 시절에 영, 왜, 유럽 애들이 하던 거랑 뭐가 달라? 야! 이거 씨, 열강주의잖아요. 저렇게 <laughs> 약한 애들 공 뺏어가고. 아니, 어휴, 지 마이클 잭슨이야, 이 야? 아니, 뭐야, 이게. 아니, 걔 족지라는데? 어머머머머, 십팔 이거. 어머. 그러니까 대충 그 하프 스페이스, 어? 대충 덕배, 그 다음에 대충 스털링, 대충 실바, 어? 이 세 명을 중심으로 활약을 하게끔 어, 전술을 세팅해줘. 또 족같은 무슨 이상한 전술 들고 오지 말고. 스털링 골 넣게 해주라는, 예, 실바 어시스트 세 개 해달라는 <laughs> 설명. 어, 네. 왜냐면은 여러분들 이들이 조금 전술적으로 좀 잘 움직여야 돼. 그래야 제 구단 가치가 올라요. 많이는 아니고 대충 한 백오 정도까지만. 예, 대충 펩 무슨 전술인지 알겠지? 덕배가 하프 스페이스. 어? 야, 씨, 그 뭐야. 베르나르도 실바가 잭스. 야, 스털링이 여러분들 제트디. 아, 어렵게 설명 안 했잖아. 제대로 좀 한번 해봐. 지켜본다. 다음 주 진짜 직관한다. 음.